반갑습니다. 이하나입니다. 저 지금 사실 십오 분 안에 출근해야 되거든요. 네, 출근을 앞두고 빠르게 설명회 관련해서 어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 등록률 이백 퍼센트 설명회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글로도 아마 이 영상으로 도달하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앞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했기 때문에 오셨을 수도 있지만 제가 미리 밝혀드릴게요. 전 설명회 전문가도 아니고요. 설명회를 많이 한 적도 없어요. 설명회 총 합해서 네 번밖에 안 했습니다. 자, 네 번밖에 안 했는데 이런 영상을 찍는 것 자체가 참 웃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 네 번 모두의 설명회에서 등록률 이백 퍼센트를 달성했다면 어떨까요? 괜찮을까요? 그러면 좀 꿀팁을 풀만한 자격이 될까요? 자, 그러면 그럴 거라고 믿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마 글을 보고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제가 크게 설명회 전, 설명회, 설명회 이후 이렇게 나눠서 삼 단계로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설명회 전에 대해서 드릴 말씀은, 설명회 전에 원장님들이 가장 많이 스트레스 받는 부분은 바로 모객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오면 어떡하지? 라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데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저희는 설명회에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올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아까 제목이 뭐라고 했죠? 등록률 이백 퍼센트라고 했죠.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데리고 오는 그 신규 인원의 곱하기 두 배까지가 우리의 목표 인원이기 때문에 지금 생각하시는 신규 전환 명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이 설명회를 통해서 내가 스무 명을 반드시 신규 전환을 시키겠다라고 한다면 열 명만 데리고 와도 충분합니다. 핵심은 그 인원을 너무 많이 모으는데 많은 에너지나 시간을 쓰지 마시고 최대한 어, 적정 인원을 모으는 데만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적정 인원을 모으는데 어떤 방법을 쓰냐면 그냥 보통 원장님들이 쓰시는 방법을 저도 다 씁니다. 예를 들면 기본적으로 원내 플랫폼을 이용하겠죠. 뭐 인스타, 블로그, 스레드, 그리고 이제 재원생 학부모님들의 지인 추천까지 그렇게 해서 최대한 연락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효과를 많이 봤던 건 아무래도 인스타 유료 홍보요. 유료 홍보 정말 별로 안 비싸거든요. 근데 많이 할 필요도 없고 인근 지역 내, 그리고 우리 이제 학부모님 연령대 그 타겟층으로 해서 홍보를 돌리면 정말로 몇천 원, 몇만 원 이내에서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설명회 한 이, 삼 주 전까지 쭉 그 홍보를 돌리고요. 그렇게 하면은 보통 일 차 마감은 될 겁니다. 근데 정원에서 이제 저희가 정원 마감을 시키잖아요. 근데 그 정원에서 한 다섯 명 정도 여유 두세요. 왜냐하면 당일에 갑작스러운 일정 변화로 인해서 취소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다섯 명 정도는 여유를 두고 어, 더 모집을 해도 괜찮을 것 같다. 뭐 다섯 명까지는 아니더라도 한두 명 정도는 조금 더 오버를 해도 괜찮다. 왜냐면 저희가 애초에 많이 모집을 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설명회. 설명회에 들어가서 총 다섯 가지를 신경을 씁니다. 일단 첫 번째, 제가 목이 말라서 커피 좀 마시겠습니다.
아, 맛있네요. 설명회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이 어디냐라고 하면은 저는 맨 처음이요. 맨 처음에 저희 인사하러 들어가기 전 있죠. 그러니까 설명회가 시작되기 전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설명회가 시작되기 전에 전 대기실에 숨어 있어요. 학부모님들이 들어오시고 이제 앉으실 때까지는 저희 실장님이랑 팀장님이 응대를 하시고 저는 어디 작은 골방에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부모님들께서 저를 보게 되는 건 설명회를 시작하고 나서 이제 시작 시간이 도래했을 때 보시게 되는데, 자, 보통 저희 학원 등원 시간 자체가 시간표 기준으로 십오 분 이전에 등원을 해야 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되게 엄격하게 관리를 해요. 근데 똑같이 설명회도 설명회 십 분 전에 오시라고 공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원활한 설명회 진행을 위해서 십 분 전에 꼭 방문을 주시라고 설명을 하는 편이고요. 당연히 십 분 전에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지만 아닌 분들도 꽤 계세요. 그렇지만 이제 보통 대부분 와 계시기 때문에 좀 후다닥 이제 눈치를 보면서 앉는 경우가 많죠. 자, 어쨌든 설명회 딱 시작하면 그때 제가 등장해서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강단에 딱 섰을 때 그 첫 시작 포인트가 저는 설명회 전반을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인사 있죠. 맨 처음 인사를 어, 안녕하세요 이하나 원장입니다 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인사말을 한 일 분 정도는 잡는 것 같아요. 그 인사말 안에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마음가짐, 학원의 방향, 이 설명회의 목적, 그리고 뭔가의 기대감을 담을 인사말을 좀 진지하게 준비하는 편이에요. 자, 그래서 그 인사말만 제가 정말 수백 번 그냥 자다가 눌러도 와라락 나오게끔 연습을 진짜 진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설명회 하는 당일에는 그 인사말을 가지고 놀 수 있게요. 좀 여유가 있게 이제 어머니들과 눈을 마주치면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첫 번째 인사말을 굉장히 신경 써서 하는 타입이고, 인사말만 잘해도요, 그 설명회 분위기가 많이 달라집니다.
본격적인 설명회에 앞서서 간단한 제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전 이천십팔 년에 칠 평짜리 교습소에서 아홉 명의 학생들과 첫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단 한 차례도 빠지지 않고 주력학교 일 등급을 배출했고요. 현재 개원 대비 약 열 배 가까이 성장하였습니다. 이 모든 건 단 오 년 만의 결과입니다. 지금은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이제 저의 목표는 우리 아이들의 압도적 성장이고요. 그 성장이 당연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는 시스템으로 우리 아이들을 반드시 성장시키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저는 비전 있는 원장이고요. 이 학원은 살아있는 학원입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이하나 영어학원 이 점 영 지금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설명회를 구성할 때 전 설명회를 피피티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프레지라는 걸 사용하는데 제가 나중에 화면에다가 띄워드릴게요.
그 프레지를 쓰면은 훨씬 더 전문적이어 보이고요. 그냥 피피티보다 애니메이션 쓰지 않아도 엄청 화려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레지 꼭 기억해 보셨다가 다음에 설명회 하실 때 활용해 보시고요. 아, 참고로 그 설명회를 구성할 때 저는 크게 단계별로 나누고 그리고 그 단계별로 세부 사항을 나누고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설명회를 한 시간 내외로 진행을 하는데, 근데 저희가 준비할 때는 한 시간 내외라고 해놓고 실제로 하다 보면은 한 시간이 아니거나 한 시간이 좀 안 되거나 넘을 때가 많잖아요. 저는 보통 그걸 프레지 장수로 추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프레지 한 장당 일 분이 소요가 되게 피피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육십 분을 계획을 했다. 그럼 육십 장은 나와야 되는 겁니다. 프레지 한 장당 일 분을 소요한다고 예상을 하면서 어, 피피티를 만들면, 그 프레지를 활용한 피피티를 만들면 시간은 아마도 정확하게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설명에 관련해서 우리 처음 인사말부터 마지막까지 있죠. 마지막 이제 조심히 가세요까지 있죠. 자, 거기까지 저는 모든 대사를 다 쓰는 편입니다. 제가 한 시간짜리 피티 분량을 그 대본으로 쓰면요, 거의 에이포 기준 한 스무 바닥이 나옵니다. 그 스무 바닥을 계속 읽어요. 정말 뭐 몇십 번이라고 말할 것도 없고 그냥 눈 뜨면 읽고 자기 전에 읽고 잠시 쉴 때 읽고 수업 준비하다 읽고 아이들 가끔씩 봐주다가 중간에 읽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외우겠죠. 그리고 화면만 보고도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진짜 연예인들 무슨 무대 리허설 저리 가라 하는 수준으로 정말 열심히 연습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다 외우겠다가 아니에요. 이거 조심해야 될 게 대본 써놓고 외우려고 하시면 그 올라갈 때 긴장감 때문에 다 까먹거든요. 절대 외우시면 안 됩니다. 외우는 게 아니라 제대로 내용을 전달해야 되니까 그 피피티별로 그 프레지 한 장당 전해야 되는 메시지가 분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메시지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제가 대본을 쓰는 거고요. 그 놓치지 않고 제대로 전달하는 거, 좀 위트 있게 잘 전달하려고 대본을 쓰는 거지 그걸 다 외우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수십 번씩 연습하다 보면은 외워져요. 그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애드립. 지금 제가 막 프레지 보면서 막 연습하다가 순간 이제 어머니들을 보면은 눈빛이 공허할 때가 있어요. 인강도 마찬가지지만 애들이 눈빛이 공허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 준비된 애드립을 쳐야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어머니들 집중하셔야죠가 아니고 진짜 준비된 애드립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극내향형이기 때문에 그런 장난스러운 말을 잘 전달을 못해요. 그래서 애드립 몇 개를 대본에 써놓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적절한 걸 골라서 하는 타입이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그 설명의 대본의 후반부에 저희 후반부에 크게 두 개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설명의 목적인 정확한 정보 전달까지 다 잘 끝내고 나면은 그때부터 신경 써야 될 거는 이 학원의 진정성입니다. 이 학원의 진정성은 아하 모먼트로 반드시 전달을 해야 되고요. 그 아하 모먼트라는 건 제가 블로그 글에 아주 자세하게 잘 정리를 해두었거든요. 그 아하 모먼트 글 제가 나중에 댓글에, 고정 댓글에 걸어 둘 테니까요. 꼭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 아하 모먼트를 주기 위해서 제가 참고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참고하는 책은 지난 영상에 상황별 책 추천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거 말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꼭 보시고 어, 어떤 책인지 확인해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 최종으로 이제 후반부에 아하 모먼트 줘야 되는 거, 그리고 마지막 씨티에이입니다. 씨티에이가 뭐냐면 call to action이요. 이제 정말로 액션을 취하게 하는 어떤 요구사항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설명에는 아마도 재원생 어머니들도 계시겠지만 신규생으로 전환되었으면 좋을 이제 예비 재원생 학부모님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 어머니들이 무언가를 하도록 행동 유도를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설명회마다 설명회 선물을 준비합니다. 당연히 그 선물은 매력적인 선물이어야 됩니다. 막 수건이라든지 그런 거 절대 안 되고요. 정말로 아이한테 도움이 될 만한, 예를 들면 전공별 추천 선택 과목이 있는 어떤 세특 가이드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자료를 잘 모으셔서요. 어머니들이 반드시 가져가고 싶게, 중요한 거는 이걸 설명회랑 연결지어서 설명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설명회 중간에 제가 엄청 좋은 자료를 막 보여드려요. 이 자료가 있으면 아이의 진로를 고민할 때 많은 걱정이 없어질 겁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이 자료 참 좋아 보이죠? 하면 어머니들이 네 이러시거든요. 이 자료 오늘 설명회 후기 자료로 나갈 예정이니까요. 후기 정성껏 써주시고 우리 아이한테 도움이 될 자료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나중에 이제 call to action 할 때 어머니들한테 말하거든요. 일단 그 설명회 피피티 자료 맨 뒤에 저희 설명회 후기를 쓰는 어떤 란이 있어요. 근데 그 후기에 적혀 있어요. 설명회 후기를 진심 어리게 써주신 학부모님들에 한해서 설명회 후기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 어머니들이 진짜 열심히 써주십니다. 막 열 줄, 다섯 줄 막 쓰세요. 그래서 그 설명회 후기를 잘 받고 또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이제 신입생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원은 신입을 상담하기까지 과정이 되게 까다로워요. 저한테 바로 연락이 닿지 않거든요. 뭐 예약을 하고 상담 예약비를 넣고 예약을 하고 저희 실장님, 팀장님이 뭐 시간 조율을 해서 상담 예약을 잡으면 그때 제가 이제 나중에 아이가 한 세 시간 정도 테스트 치고 나면 그때 저랑 처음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바로 도달하기가 쉽지도 않고요. 바로 상담 예약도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모든 상담은 제가 진행하기 때문에 저희 학원에는 상담할 수 있는 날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특혜를 주듯이 이렇게 말하는, 말을 하는 겁니다. 설명회에 참석하신 외부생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한 가지 특별한 제안을 드린다. 지금 상담 예약을 하시면 상담 예약비 받지 않고 상담 우선 예약을 신청하게 해드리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거기 있는 모든 분들이 신청을 하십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설명회 구성하는 큰 가이드라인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저희의 목표는 뭐였습니까? 설명회 등록률 이백 퍼센트 달성이죠. 그럼 나머지 백 퍼센트는 대체 어떻게 달성하냐? 자, 여기까지 설명회 전체에 대해서 이해하셨죠? 근데 모든 상황은요, 녹화되고 있어야 됩니다. 저는 모든 설명회를 항상 촬영합니다. 처음에 녹화 장비가 없었을 땐 휴대폰으로 촬영을 했고요. 지금은 촬영 장비가 있기 때문에 촬영 장비로 촬영을 하거든요. 이제 그 촬영 장비를 가지고 쇼츠와 릴스를 아주 많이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학원 플랫폼, 예를 들면 블로그, 인스타, 스레드, 유튜브에 올리시면서 홍보하십시오. 그걸로 연결되는 등록 인원이 엄청납니다. 왜냐면요, 저희 학원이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설명회는 아무리 많이 모셔도 스물다섯 명에서 서른 명이거든요. 근데 쇼츠나 릴스는 올리면 적어도 몇 천이 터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최소 천에서 최대 거의 뭐 오, 육천, 칠천, 팔천, 진짜 많은 건 이만까지도 있었거든요. 결국에 그 많은 조회수에서 저희 학원 근처에 주력 학교 학생 학부모님이 보셨다. 그러면 바로 등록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등록률 백 퍼센트는 설명회 내에서, 등록률 나머지 백 퍼센트는 설명회 이후에 그 우리 학원 에스엔에스 플랫폼에 올리는 그 내용에서 연결이 된다는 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설명회 이후로 선생님의 전문성이 한껏 올라가셔야 돼요. 그래서 설명회를 준비할 때 무슨 마음이어야 되냐면, 이거는 스무 명, 삼십 명을 위한 설명회가 아니라 오천 명을 위한 설명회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빡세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대본 열심히 쓰고 영상을 찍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등록률 이백 퍼센트 설명인데 혹시 도움이 되셨을까요? 일단 제가 너무 자잘한 것까지 설명을 하면은 영상이 너무 <laughs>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큰 맥락, 제가 네 번의 설명회에 공통적으로 썼던 큰 맥락만 전달을 드렸고요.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도 한번 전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고요. 저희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아마 프로젝트 이야기라든지 제 개인적인 브이로그도 같이 올라올 것 같아요. 좀 다양한 컨텐츠 준비해 보겠습니다. 곧 구독자 육백 명 돌파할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천 명이면 큐 앤 에이입니다. <laughs> 조금 더 힘을 내주시고요. 많이 추천해 주십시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이하나 영어학원 원장이 아니라요, 이하나 시스템의 대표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설명회 신청하신 선생님들을 이렇게 보니까요, 강사 생활이 얼마 안 된 초보 선생님부터 삼백 명, 오백 명 단위의 대형 학원 원장님까지 그 범위가 진짜 다양하더라고요.
제가 이 모든 선생님들께 딱 한 가지 약속 드리겠습니다. 이 설명회가 끝나고 나면 정말 많은 고민을 하게 만들겠습니다. 당황하셨을까요? 그런데 진심입니다. 제가 말하는 고민은요, 지속 가능한 학원을 운영하기 위한 고민들이고요. 그 고민을 하고 해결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압도적으로 성장하고 성공하게 만들겠습니다. 제 목적은요, 대한민국 사교육의 진짜 성장이고요. 그 시작점에 선생님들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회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아마도 가지고 계실 잘못된 오해부터 바로 잡겠습니다. 첫째, 이하나 시스템은요, 인강 시스템이 아닙니다. 인강 시스템은요, 이하나 시스템 전체에 걸쳐서 오 퍼센트도 안 되는 내용이에요. 이하나 시스템은 오늘 안내드릴 일 단계에서 오 단계 로드맵 전체를 의미합니다. 인강은 딱 봐도 가격이 나오지 않나요? 지금 제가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촬영을 하고 이거 유튜브에 링크 올리고 그 링크를 사이트에 복사하고 아이들은 사이트에서 보고, 이거 제가 말 안 해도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이 내용은 유튜브에, 제 유튜브에 오픈소스로 풀겠습니다. 그럼 구독하셔야겠죠? 자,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이 인강 수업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더 노골적으로 말하면 제가 인강 시스템만 가지고 있었잖아요. 진작에 학원 문 닫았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하나 시스템은요, 이하나 영어 학원 시스템이 아닙니다. 이하나 시스템의 의미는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선생님만을 위한 단 하나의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하나 영어학원 시스템은 그냥 샘플이에요. 가이드북이에요. 그걸 참고해서 선생님만의 시스템을 만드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셋째, 이하나 시스템은요, 정답이 아닙니다. 제가 레고를 예를 들어 볼게요. 저희 레고를 사요. 레고를 사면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안내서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 그대로 만들어도 되죠. 그런데 진짜 진정으로 레고를 즐기는 사람은요, 그걸 참고해서 훨씬 더 멋진 본인만의 작품을 만들죠. 저는 선생님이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자, 제 이 모든 내용들, 이 시스템을 본따서 선생님만의 시스템을 만들어 달라는 이 내용 있잖아요. 이 모든 건 제가 어떻게 했고 무엇을 했고 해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대체 왜 그렇게 했는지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회 내내 왜 그렇게 시작을 했는지, 왜 저렇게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왜를 계속 관찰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선생님만의 시스템을 만들어 보십시오. 자, 이제 준비되셨을까요? 그럼 지속 가능한 학원을 위한 단 하나의 시스템을 위한 오 단계 로드맵 바로 들어가겠습니다.